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이제 일 층의 거실하고 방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어, 여기 문은 원래 기존에 있던 이십칠 년 전에 지었던 그 문을 살렸고요. 이쪽 벽은 타일이 있었는데 합판으로 마감을 하고, 어, 벽지를 붙였어요. 그리고 천장은 그대로 살리고, 어, 전구만 갈았고요. 여기는 배전함이에요. 배전함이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, 요거는 신발장 그대로 살렸고요. 빈티지 가구가 <laughs> 좀 많아서 조금 어수선해 보이실 수가 있어요. 네, 잠시만요. 여기는 일 층 거실이고요. 일 층 평형대는 한 스물일곱 평 정도 돼요. 그래서 이쪽은 소파고 여기는 냉온풍기 두었고, 안방처럼 이 위쪽에 암막 롤스크린을 설치하였고, 앞쪽은 얇은 요게 거즈 린넨이라는 원단이거든요. 요걸로 하였고, 요거는 작업한 포인트입니다. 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여기는 주방 그때 설명드렸던 거, 네, 있고, 그 다음에 거실에 제가 요거 실링팬 달았는데 저는 강력 추천이에요. 여름에, 어, 정말 한여름 빼고는 요걸로 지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시원해요. 시원하고, 음, 선풍기가 바닥에 있거나 그렇게 안 해도 되고, 에어컨 틀기 어중간한 날씨에는 네, 정말 강추입니다. 그래서 저희 여기는 선풍기가 없고요. 요거 있고, 그 다음에 저게 냉온풍기인데, 네, 저걸로 사용하고 있고, 바닥은 보일러 틀 수는 있어요. 여기가 주택이고 시골이라 기름 보일러를 쓰는데, 어, 좀 폭탄 맞을까봐 <laughs> 겁이 나서 네, 저거 냉온풍기 가지고도 실내는 따뜻하고 실내화 신으면 돼서 괜찮아요. 요 방을 소개해 드릴게요. 요 방에는 요쪽으로 빔 프로젝트 싸서 저녁에 할 수도 있게끔 이 벽은 비워놨고요. 그리고 빈티지 가구가 많죠. <laughs> 요 가구는 한 팔십 년 정도 되는 영국 거고, 어, 요거는, 요 가방은 일제강점기 때로 추정을 해요. 그때 썼던 가방인데 이 핸들 그립이 되게 좋아요. 이 느낌이. 네, 오래된 걸 좋아해서 요거는, 음, 요것도 이 제품도 쉐비라고 그래서 영국에서 이제 수입해 가지고 온 건데 이거는 진짜 오리지널 빈티지예요. 예전에 이제 오리지널 빈티지 쓰고 이제 그 나라에서 좀 지겨워서 요거를 덧칠해서 칠한 거를, 어, 쉐비라고 하더라고요. 유래가. 가까이서 보면은 조금 얼룩덜룩한데 또 이런 걸 너무 <laughs> 좋아하다 보니 네, 저 위에 거는 말린 꽃 한꺼번에 놔뒀고요. 문틀은, 음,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열리도록 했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을, 여기 바닥에 문틀이 있었는데 요거를 샌딩기로 다 밀어서 평을 안 잡으면 이게 강화마루거든요. 이 강화마루가, 음, 떠요. 보일러를 틀면. 그래서 이 평을, 평 잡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들었는데, 그래서 하여튼 평을, 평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 년 정도 사용한 것 치고는 네, 괜찮죠? 그리고 네, 일 층 화장실 말씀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네, <laughs> 조금 그런데 아이고 <laughs> 여기가 보면 단차가 져 있어요. 바닥에 요, 요렇게, 요렇게 보시면 단을 띄웠는데 이거는, 음, 그냥 손 씻을 수 있도록 들어가서 손은 그냥 맨발로 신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고, 요거는 수전, 수전은 골드 무광이고요. 이 파티션도 그렇고 저기는 환기 뭐 창이에요. 요게 뭔지 아세요? 여기 손님용 음, 오빠 부르지 말고 그냥 휴지 떨어지 말아서 하라고 그렇게 놔둔 거고요. 네, 여기까지. 액세서리는 다 이게 무광하고 다 그렇게. 타올은 음, 저는 바느질하는 사람이라 이런데도 이렇게 놨습니다. 그리고 이 층 계단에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원래 뻥 비어 있었어요. 뻥 비어 있고 여기 어르신들이 여기에 자바라 같은 걸 설치해서 이제 위풍을 잡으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걸 다 철거를 하고 네, 여기에 목작업을 해서 창고를 만들었고요. 창고 만들어서 뭐, 뭐 이런 거? 네, 이런 거 넣어놨는데 되게 유용해요. 그리고 여기 등 하나 달고 계단도 옛날에 여기 뭐가 깔려 있는 걸 다 띄어가지고 요, 여기 나무를 처음에 하고 싶었는데 나무 두께가 높아져서 이게 계단 높이가 올라가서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 마루 할 때, 음, 여기도 색깔 다르게 해서 그렇게 했고, 요 미끄러질 수가 있어서 앞에 발을 달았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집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계단, 이 난간 때문인데 이게 너무 많이 이렇게 손을 대고 있으면 참 따뜻해요. 따뜻하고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이런 집들 왠지, 음, 부잣집 뭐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. 저희는 그냥 평범한 집이어서 하여튼 보통 이 층 집은 바깥에 계단이 많아요. 근데 유일하게 이 집이 이렇게 안쪽에 계단이 예쁜 게 있어서 이 집을 선택했고, 여기 잠깐만요. 보시면 요것도 네, 요거 그대로 살린 거고요. 유리창이 깨져 있어서 그거만 조금 보수를 하고 앞쪽에 목, 목 작업해서 요렇게, 요게 육각이라고 하는데 잘 보이시나? 요렇게 음, 해서 이 문이 열려요. 이렇게 하면 문이 열려서 예뻐요. 여기 올라갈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. 요거는, 음, 유리등 깔았고, 옛날에 여기가 막 무중충해서 조금 아까웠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예쁘고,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이 층에 저 문이 있는데 원래 저 문이 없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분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 층에 이것도 벽을 세워서 문 공장에 갔을 때 이렇게 달았어요. 이 층은, 어, 또 영상을 찍어서 말씀을 드리고, 요것도 사람 폭, 음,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감안해서 나올 건지 그런 거 계산하셔가지고 이거 벽 세울 때 그런 거 다 감안해야 돼요. 그리고 등을 내고 싶으면 등 자리 그런 것도 그 종이에 다 그리셔가지고, 그래서 꼭 설계를 그렇게 막 멋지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일하시는 분들이 이해하실 정도로만 하면은 소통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구간구간마다 에이포 용지에 그려서 여기다 붙여놨거든요. 여기 몇 센치, 몇 센치 부위에 전기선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소통은 다 되고, 요건 벽지예요. <laughs> 벽지인데 요 벽지를 가지고 있었는지가 제가 한 이십오 년? 정, 아니다. 이십삼 년 정도 가지고 있었어요. 여기 뮤럴이라는 미국 회사 벽지인데 그 당시에 이게 되게 유행했었어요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이게 다 커튼책이에요. <laughs> 요것도 한 이십, 한 삼 년? 한 이십이 년 전에 그때 아마존에서, 그때는 인터넷도 잘 발달이 안 됐을 때인데 아마존에서 구입한 그 커튼 재단하는 그 법? 로만 쉐이드나 쉐이드 종류 재단하는 법? 그런 거 나오는 책 아마존에서 그때 당시 직구로 구입을 했어요. <laughs> 이거 오는 게 한 석 달 걸렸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가정집은 아니고요. 그냥 바느질 작업실이고 일 층은 손님들 오시는 공간이라 네, 이렇게 테이블도 놔둬서 오시면 음, 음, 이렇게 쉬시도록 하는 공간인데, 나중에 기회가 되면 라이브를 해서 궁금한 거 그런 거 소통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요거는 등은 요거 줄 세울 때 먹줄로 튕겨서 하거든요. 네, 그렇게 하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음, 요즘은 뭐 없는 게 유행이긴 한데 저는 비전문가라 요거 되게 싸요. 쫄대. 네, 요 쫄대로 벽지하고 벽지 그거 마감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어요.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인터넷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을 찾진 않았어요. 저도 바느질을 하지만 정말 바쁘면 어디 올려서 음, 뭐 그렇게 올릴 시간이 없거든요. 그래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숙련한 공이신 분들은 인터넷을 하실 줄 모르세요. 그래서 저는 공정별로 자재상 가서 거기 자재상에 부탁을 했어요. 여기에서 좀 잘하시는 분 소개해달라고. 그러면 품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그리고 이분은 좀 많이 바빠서 시간을 맞추기가 어렵다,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거예요. 그걸 감안해도 괜찮다고 해서 그 시간을 조금 조율을 해가지고 저는 그 자재상, 그러니까 만약에 벽지면 벽지 자재상, 뭐 바닥이면 바닥 자재상, 음, 그리고 철거면 철거. 철거는 토탈 인테리어 샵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인테리어 해주는 곳이 아니고 인테리어 자재상이 있어요. 토탈로 파는데. 거기 가면 또 철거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밖에 노출이 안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뭐, 뭐 번호가 나와 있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 그 사장님들만 아는 거라 부탁을 드렸어요. 그러니까 자재를 그쪽에서 사니까 또 연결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분들은 그분들이 얼마나 숙련공이신지는 다 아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품을 조금 더 드리더라도 네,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하니까 네, 잘 그걸 해주셔가지고 다행히 뭐 기본이 뭐 한 삼십 년? 뭐 그 정도 숙련되신 분들을 소개해 주셔서 거의 아버지 뻘 분들이죠. 근데 그런 분들은 본인들의 스타일이 있는데 어, 내가 어영부영하면 그분들 스타일대로 하세요. 그래서 제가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하게 찝어서 말씀해 드리면 또 그렇게 맞춰서 해드려요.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기준점을 세우셔야 돼서 네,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림 많이 보시고 뭐 인스타그램이든 그런 거 많이 찾아서 구간 구간별로 어떻게 컨셉 잡고 어떻게 꾸밀 건지 집을 네, 그런 거 정하면 될 것 같아요. 참 여기 보면 벽에 여기 콘센트 있죠? 요것도 이제 나중에 벽걸이를 하게 될지 몰라서 미리 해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방을 하나 그리고 그 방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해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콘센트는 몇 개 할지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, 보일러 되게 오래됐죠. 네. <laughs> 근데 잘 돌아가요. 잘 돌아가서 네, 다행히 잘 쓰고 있습니다. 올 겨울 되게 추웠는데 보일러실을 이렇게 그 판넬로 작업을 해서 막아놨더니 다행히 얼지는 않았어요. 다시 또 이 층, 음, 이 층은 제가 사용하는 곳이거든요. 거기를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